이 차임증액을 거부한 임차인에 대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명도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이 주택임대차와 상가임대차 계약 모두 임대차 계약 체결 또는 약정한 차임이나 보증금의 증액이 있은 뒤로 1년 뒤에 각 5% 한도 내에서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증액을 요구할 수 있죠. 이 임대차 시장에서는 이 규정이 조금 잘못 통용되고 있는 점이 있습니다. 임대인이 5% 규정에 따라서 1년 또는 임대차 계약을 갱신할 때마다 5%를 올리고 있는데 이 대부분의 임차인이 여기에 동의하고 있다는 겁니다. 이 임대인이 5% 증액을 요구하는 경우에 임차인은 이를 동의하지 않으면 임대인은 5%를 올릴 수 없습니다. 이 임차인이 그 증액에 대해 동의를 해야만 올릴 수 있는 겁니다. 또한 5%를 초과해서 양 당사자 간 증액에 합의를 한다면 5% 이상도 올릴 수 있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결국 이 5%라는 기준은 임대인이 차임 증액을 요구할 때 현저히 고액을 요구하지 않도록 그 상한 기준을 둔 규정이다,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적절하겠죠. 이 임대인의 요청에도 불구하고 차임 증액에 협조를 하지 않는 상황에서 간혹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협조 미이행을 이유로 임대차 계약 해지를 통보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는 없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. 이러한 이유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기 위해서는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만한 이 중대한 사정에 이르거나 신뢰관계가 명백하게 파괴된다고 보아야 할 수 있어야 하는 등 이러한 사정에 이르러야 되는데 이에 해당하기는 어렵다고 볼 수 있고, 관련해서 이러한 이유로 명도소송이 제기된 하급심 판결 또한 원고, 즉 임대인의 주장을 기각한 바 있습니다. 결국 임차인이 임대인의 차임 증액에 동의하지 않는 경우 임대인은 법원의 차임 증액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데, 이때에는 법원의 감정료 등 소요되는 비용의 실익을 판단하고 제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